아주 예술적으로 그려는구만. 아주 예술적이야.
이야, 강렬하다.
이야. 뭔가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머릿속에 있는 것 같아.
멋지다, 얘. 민준 멋지다.
민준이네 육아일기.
안녕. 안녕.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. <laughs> 오늘 아빠가 쑥국과 감자 쑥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지켜봐 주세요.
기대합니다.
아버지, 아버지. 이렇게 낱장으로 따면 잘못 딴 거예요. 이렇게 따셔야 좋습니다. 그러니까 쑥은 질기니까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해가지고 쑥이 좀 연하게. 아들,
우와. 오, 빨간색이야.
이번엔 된장에다가 쑥을 이렇게 감자를 넣겠습니다. 자, 들깨가루도 넣어서 여기서부터 넣을까? 이렇게 안 써도
그,
봄의 그 향긋한 느낌이 다 들어가 있어요.
어.
위.
귀여운가요, 그 계란은?
네네. 감자와 쑥이 조화로운.
그지, 그지, 그. 어디 가서? 저쪽 가서 먹을 거라고?
뜨겁대요, 아들.
네?
맛있지? 맛있어?
이야, 아빠 성공했네요.
오. 아, 아빠 세상 흐뭇하다. 쑥국, 쑥전.
다 익은 거 어떻게 알아? 이게 훨씬 맛있네. 더 달라고? 어, 그래. 뭐, 전 줄까?
안녕. <laughs>
이거? 짠?
응.